돌아오지 못한다면 가지 마세요. 이렇게 애원합니다. 당신을 원한다면, 당신이 원한다면 못 하지 말아요. 내가 무슨 바보인가요? 나 사랑해도 모든 걸 잊어줄게요. 그렇지만 당신밖에 몰랐던 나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이 맘은 어떡합니까? 나는 당신을 당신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식사들 맛있게 하셨어요? 그렇지만 당신밖에 몰랐던 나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이 맘은 어떡합니까? 나는 당신을 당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밥 먹고 목 한번 태워보려고 제가 이렇게 좀 고음을 한번 불러봤습니다. 듣기는 괜찮아요?
예.
아, 그래, 감사합니다. 추우시면 불 떼달라고 할게요.
안 추워요.
추우세요?
안 추워요.
좋아요. 너무 추울까 싶으니까 그러면 저기 보면 그 아니요, 그거 말고 찍어주세요. 그냥 외로움은 싫어요 하나 해주시고요. 제가 밤에 되니까 또 외롭네. 옆구리도 시리고.
방금 만난 남자는 뭐 했는데?
그래서 그 남자는 뭐 이렇게 또 아는 척을 하고 그래요. 저기 질투가 심해요. 생긴 것도 <laughs> 진짜 인민군 씹다 버린 깍두기가 생겨갖고 진짜. 아이고 진짜. 어쩜 하나부터 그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쳐다봐도 쓸모가 한 군데도 없어요.
어따 진짜 이 정도면 잘생겼지 씨.
아이고 봐봐. 어째 어, 며칠 달 며칠 달 <laughs> 나 이거를 못 봤어. <laughs> 내 거이 아니라서 못 봤어요.
노래를 하시오.
<laughs> 에? <laughs> 에이, 외로움은 싫어요.
외로움을 견디다 못해 울어버린 내가 내가 어딘가에 기대고 싶은 이 마음 모르실 거야. 외로움을 잊고 싶어요. 서러움도 잊고 싶어요. 외로움은 난 싫어요. 사랑 없는 인생 향기 없는 꽃이 외로움은 난 싫어요. 외로움만 견디다 못해 울어버린 내 사랑아, 누군가에 기대고 싶은 이 마음 모르실 거야. 외로움을 잊고 싶어요. 서러움도 가져가세요. 외로움은 나는 싫어요. 사랑 없는 인생 향기 없는 꽃이 외로움은 싫어요. 외로움을 잊고 싶어요. 서러움도 잊고 싶어요. 외로움은 나는 싫어요. 사랑 없는 인생 향기 없는 꽃이 외로움은 싫어요.
아이고 갑자기 키를 반키 내려주지.
내 선배님이 장구 쳐주지.
그래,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참 그러니까 저는 벌어놓은 게 없어요.
반키보다 낮추면 좋겠다.
돈 벌어놓은 게 십 전도 없네요. 십 전도 없어. 그래서 드리고 싶은데 못 드렸어요.
몸으로 떼어라.
몸으로요. 저는 그것도 안 돼요. <laughs> 아니돼요. 아, 노래는 어때요? 듣기 괜찮아요? 제가 이 노래 연습 중인데, 아, 그래서 키를 높여놓으니까 반키를 좀 낮춰갖고 더 좋겠다. 그죠? 아유, 그래. 아, 갑자기 또 이제 멘붕이 올라 그래요. 이렇게 저 봐봐. 뒤에 봐봐요. 이렇게 세 남자분들이 쫙 앉아갖고 나를 바라보고 있지. 이쪽에 보니까 또 전부 다 다들 수컷들하고밖에 없네. <laughs> 에휴, 그래도 보니까 이게 뭐 녹색 쫙 그 띠를 하고 계시니까. 그리고 제가 있잖아요. 각설이 한지 한 뭐 삼 년 됐어요? 아, 얼마 삼 개월밖에 안 됐구나. 근데 이렇게 줄다리기를 해가지고 릴레이로 해가지고 돈 받아보고 저 처음이에요. 아, 너무 진짜 부러웠거든요, 사실은. 근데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 이렇게 좋은 모습을 저, 저한테 이렇게 남겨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참, 전부 다 우리 가왕이신 양푼이 품바님, 방자 품바님 덕분으로 아래고 제가 큰 절 한번 드릴게요.
네. 여기다 해, 뒤통수로.
아니, 나 여기는 또 나중에 내가 또 떼올 것도 있어, 따로 별도로.
괜찮다. 기대해야 돼.
<laughs> 그래요. 그래요.
아싸.
기, 기분 좋아요? 저도 좋네요. <laughs> 난 퇴짜 맞을 줄 알았더니. 그래.
중요한 건 내 스타일 아니요.
아, 또 잘 나가다가 그래요. 어, 진짜. 예. 전화, 전화번호 지우세요. 제 거. 오팔팔 십구 십구. <laughs> 지워주세요. 저 사진 찍으세요? 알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폼을 이렇게 해야 돼요? 요염하게? 이게 안 돌아가나 이게.
신나는 거 줄까요? 뭐 줄까요?
네. 그래요.
그래도 옛날 노래가 좋아.
사랑.
뭐 말해.
그래. 아무거나 옛날 노래 주세요. 음.
그래, 신나게 가자.
네 멋대로 주세요. 아니, 말 잘 들어야 돼요.
아니, 말하면.
나 말 잘 들어야 된다고요.
네.
잘 들어야 돼요.
예.
사실은 마이크 이것도 노래 잘 부르라고 사준 거거든요. <laughs> 인생처럼 수도가에 밤을 깊은데 느끼는 여승의 외로운 그림. 감사합니다. 독세 두꺼운 일 잊을 길 없어. 법당에 촛불 켜고 홀로 아, 수도가에 대목이 운다. 아, 길뱅이 수도가에 밤을 깊은데 염불하는 여승의 외로운 그림.
법당에 촛불 켜고 홀로 울 적에 아하하 수덕사에 새벽이 운다. 야, 근데 오라버니, 아, 저 에코 좀 빼봐봐. 아우 진짜, 자, 진짜 쪽팔렸네 진짜. 오라버니가 나한테 돈을 준 줄 알고 좋아가지고 막 더 잘 불렀는데 이쪽으로 싹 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아 진짜 배추였으면 내가 좀 덜 자존심 상할 건데 신사임당.
보는 눈이 있는 거야.
여보세요.
보는 눈이 있는 거야 다.
수컷이 수컷 좋아해봤자지 뭐.
아, 뭔 소리 하고 있어.
아이고 진짜 수컷이 어떻게 다 뭐 안과한테 올 줄 알았더만 그것도 수컷한테 가네. 아유 진짜 오라버니 너무해 진짜. 칙. <laughs> 야 그냥 모종의 세월 부르면 또 어쩐가 볼란다.
한 곡 더 해봐 그러면.
에이. 속눈썹 긴긴 머리 짧지만 안생거리 셋이 칠세 어머니 뒷머리 잔주름 내려가는 가시에 한없이 이어지는 무정의 세월. 하지 않는 나무에 하나님 어머니 가슴에 붉게 걸려
걱정
여름날이 짧지만 한없이 언제나 분주한 어머니 정성으로 시름때 오늘 가거든 진심으로 얼룩진 못하겠다고. 바람이 넘어서니 가슴에 물결만 좋네. 한만원 대동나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마디 외롭다. 해도나 보고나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신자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경비 앉아 시도 어렸을 거야. 아, 섰다라 이? 아, 그래요? 이제 끝나는 거예요?
아니, 한 곡만 더 해도 될까요?
저는 끝나고 우리 그럼 마지막 곡 사랑아 내 사랑아 한 곡만 해주세요.
네, 하세요.
아, 나 진짜 분위기 딱 좋았는데 나 이제 막 뜰라 하는데 <laughs> 분위기 확. 네? 방자 품바님 왜요?
네.
저 뭐 주고 싶어요? 저도 제가 드리면 안 돼요? 알았어요. <laughs>
열심히
아유, 안 봐버리네. 헤이! 바퀴 여자애들 바퀴 내려주세요. 헤이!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가나. 앞바다 그리워서 베갯잇이 다 젖는단다. 목련꽃도 언젠가는 시들고 향기도 지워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알고 있겠지. 당신만을 기다리는데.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가나. 그리워서 베갯잇이 다 젖는단다.
언젠가 시들어 시들어 날아가겠다. 아, 내 사랑아, 시춘 잡고 가는데 오늘은 바람처럼 울고 있구나. 떠난 이 그리워서 사랑아.
감사합니다. 에, 지금 이제 다음 번
역시 지금 이제 또 너무 늦으면 안 되니까 멀리 가셔야 할 분들이 있어서 우리 양푼이 품바님을 더 모시고 끝나는 시간을 우리가 하죠.
그래요? 예. 그래요. 예. 아, 그래 좋죠. 예.